사백팔십육 장, 사백팔십육 장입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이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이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참 평안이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아멘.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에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백팔십사 장, 사백팔십사 장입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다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업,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여호수아서 십삼 장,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 여호수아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삼십구 면 사십 면 어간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모세가 르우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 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바못 바알과 벳바알 므온과 야하스와 그데못과 메바앗과 기랴다임과 시브마와 골짜기에 있는 언덕에 있는 골짜기 언덕에 있는 세렛사할과 벳볼과 비스가산 기슭과 벳시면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혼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혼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브올의 아들 점술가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르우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르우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갓 지파 곧 갓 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르앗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랍바 앞에 야로엘까지와 손에서 비스웨와 브도님까지와 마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벳하람과 벳니므라와 숙곳과 사본 곧 헤스본 왕 시혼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각 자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의 주변 마을. 모세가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되 므낫세 자손의 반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 왕 옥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육십 성읍과 길르앗 절반과 바산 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타롯과 아스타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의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평지에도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같이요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요단 동쪽 땅 분배 회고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어, 지난 어제 살펴봤던 우리 본문의 말씀은 노년의 여호수아에게 땅 분배라고 하는 중차대한 사명이 주어졌음을 확인했습니다. 이제 십삼 장 후반부 십오 절부터는 요단 서쪽 땅 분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모세 시대에 이미 완료되었던 요단 동쪽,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동쪽 땅의 그 땅 분배를 기록한 것을 상세하게 되짚어보고 있습니다. 단순히 역사 기록의 반복이 아니죠. 이스라엘 공동체의 첫 기업이었던 요단 동쪽 땅의 분배를 상기하는 것은 장차 너희들이 이제 차지해야 될 그 땅들 완료 모든 것을 다 아직 미완료되었지만 그 사명으로 주어졌던 그 땅들의 백성들에게 믿음과 순종의 교훈을 거울처럼 비춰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그 땅 모든 것들을 차지하고 정복하고 그로 말미암아 기업으로 받도록 다시 한번 그들에게 소망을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아직도 우리가 영, 아직 이미 우리가 우리에게 천국이 주어졌지만 천국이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 시, 시각을, 초점을 어디에 맞춰 살아가야겠습니까? 이 땅을 살고 있지만 이 땅에 우리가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천국이 우리 가운데 주어졌고 또 천국에서 우리가 함께 받아 누리게 될 영원한 상급을 늘 끊임없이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삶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기업은 바로 하나님이 되십니다. 영원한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영원한 기업이 되시고 그분과 동행함 자체가 그것이 복임을 우리가 늘 깨달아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은 르우벤과 갓 지파의 기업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먼저 보도록 할까요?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보도록 할까요? 시작. 모세가 르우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과 메드바에 있는 온 평지와. 모세가 일찍이 르우벤 자손에게 준 기업의 구체적 경계를 언급하며 시작하고 있습니다. 르우벤 지파의 기업은 요단 동쪽의 남부 지역이었습니다. 아르논 골짜기는 요단 동쪽의 중요 경계선이며 지명들이 세밀하게 나열되고 있는 것은 이 기업이 인간의 임의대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확한 약속과 그 모세 명령에 따라 정확하게 확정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기업은 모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복된 삶의 영역을 아르논 골짜기에서부터 평지까지 세밀하게 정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요단 동쪽의 땅은 단순한 보상이 아니라 각 지파의 삶의 삶과 또 직무, 또 목축 방어와 통로 관리 등 직무에 맞춘 사명형 선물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필요에 따라 선물을 주시지만 선물에는 역할과 사명이 따라옵니다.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는 그들의 성향대로 목축에 가장 적합한 땅을 그들에게 분배, 분배하셨으며 그 땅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받는, 받은 은사와 환경이 편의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섬김의 도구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받은 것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직장과 가정과 나의 성격, 재능, 많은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공동체와 하나님 나라를 위한 도구로 주어졌음을 날마다 기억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은 르우벤 지파의 기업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헤스본과 모든 성읍, 성읍, 곧 디본과 바알본과 벳발본과 야하스와 그데못과 에밧과 벳볼과 비스가산 기슭과 벳 여시못과, 아, 이름들이 참 어렵습니다. 르우벤 지파에게 할당된 성읍들의 이름들이 구체적으로 계속해서 나열되고 있습니다. 헤스본, 디본 이런 것들은 이미 역사적 사건이 있었던 중요한 도시, 도시들입니다. 이처럼 많은 도시와 지역을 기업으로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그 약속의 풍성함을 또 상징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얻지 못했던 수많은 성읍들을 기업으로 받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아낌없이, 아낌없이 아끼지 않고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복된 삶은 우리가 이미 이뤄, 이뤄놓은 것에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하시고 할당, 할당해 놓으신 그 복을 인식하는 데서부터 바로 이 복된 삶이 우리 가운데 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의 풍성하고도 영원한 기업이 우리 가운데 보장되어 있고 약속되어 있습니다. 이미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늘 바라보게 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소망이 생기고 현실의 어려움도 소망을 품고 이겨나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현재의 고난은 장차 다가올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날마다 선포하며 살아가셔야 할 것입니다. 현재의 영광, 현재의 어려움이 아니라 우리가 주목할 것은 하늘의 영광을 늘 끊임없이 주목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계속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시작. 평지의 모든 성읍과 해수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혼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혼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귀족 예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브올의 아들 점술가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르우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르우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에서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르우벤 지파의 기업은 요단 동쪽의 남부 지역이었습니다. 그들의 땅은 과거 이스라엘이 정복한 아모리 왕 시혼의 영토였던 것입니다. 이 구절들은 단순히 지명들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얼마나 큰 승리를 베풀어 주셨는지를 말하자면 강력한 왕 시혼과 다섯 군주들, 도저히 멸할 수 없었던 그 왕들 아닙니까? 강력한 왕들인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그 승리케 하셨고 마침내 그 구원의 역사를 상기시켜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혼 왕과 군주들을 죽였던 그 사건들의 그 한가운데 이스라엘을 대적하였던 발람의 죽음이 갑자기 부각되고 있습니다. 시혼 왕과 군주들을 죽인 시점에서 갑자기 점술가 발람을 죽인 사건이 부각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것은 단순히 발람이 단순히 군사적 적이 아니라 영적 타락의 배후였기 때문입니다. 발람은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데서 저주하는 데 실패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혹하여서 음행과 우상 숭배에 빠지도록 했습니다. 하나님은 군사적 승리와 또 영적인 승리, 시혼과 군사적 승리, 시혼과 또 영적 승리, 발람을 동시에 언급하심으로써 가나안 정복의 목적이 땅만이 아니라 영적 순결의 회복, 회복이 바로 그들의 삶의 궁극적 목적이었음을 분명히 하고 계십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계속 보도록, 보도록 할까요? 갓지파의 경계 확정이 나오고 있는데 읽어보도록 합니다. 십사 절부터 시작. 모세가 갓지파 곧 갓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르앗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과 곧 헤스본에서 람밧 비스웨와 브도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숙곳과 사본 곧 헤스본 왕 시혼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아멘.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은 갓지파의 경계에 대해서 또 확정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갓지파는 르벤의 위쪽에 위치했으며 그들의 기업 역시 과거 누구의 영토였냐면 시혼 왕의 영토였던 것입니다. 요단 강가를 경계로 하여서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받았음을 명시함으로써 모든 분배가 하나님의 공평하고도 질서 있는 계획에 따라 이루어졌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십삼 장, 십삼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은 므낫세 지파의 기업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시작. 모세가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되 므낫세 자손의 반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왕 옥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육십 성읍과 길르앗 절반과 바산왕 옥의 나라라 성읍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아멘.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동쪽의 최북단 곧 바산왕 옥의 광대한 영토, 영토를 기업으로 받았습니다. 특히 이들은 마길의 자손으로 이미 용맹함, 용맹함으로 길르앗을 정복했던 이들이었습니다. 이처럼 요단 동쪽의 분배는 르벤, 갓, 므낫세 반지파로 이루어져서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이 광대한 영토가 주어지게 됐는데, 근데 이 땅이 원래 사실은 어떤 땅이었다고요? 시혼과 바산왕 왕의 그 영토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받게 될 장차 우리가 받게 될 이 영원한 기업들, 우리가 받게 될 상급들, 이 모든 것들은요, 우리의 영적 싸움을, 영적 전쟁을 해나가는 가운데 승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두게 될 이 여러분 기업들 아니겠습니까? 그럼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영적 싸움들, 영적 전쟁들을 끊임없이 해나갈 때 우리가 장차 받게 될 상급을 바라보며 날마다 이 영적 전쟁에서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삼십이 절 말씀을 보도록 할까요? 시작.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이 구절은 요단 동쪽 땅 분배의 주체가 여러분 여호수아가 아닌 모세였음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호수아가 현재 요단 서쪽 땅 분배를 수행하는 것이 전임 지도자, 전임 리더였던 모세가 시작한 사역을 이어받아 완성하는 것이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연결고리죠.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여호수아가 완성하는 사역의 연속성과 통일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임자가 시작했으나 내가 완성한 사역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은 한 세대, 그 한 세대의 충성과 헌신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전임자가 신앙의 유산을 남겨주고 교회의 전통을 세우고 복음의 씨앗을 뿌렸다면, 또 우리 교회에 마찬가지로 김현치 목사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셨고 이 교회를 이끌어 오셨고 제가 이 바통을 이어받았다면, 우리가 그것을 이어받아 열매 맺게 하고 우리 믿음을 다음 세대에게 하나도 빠지지 않고 빼뜨리지 않고 전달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사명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우리 기도해야 될 것은 우리 세대보다 다음 세대의 영적 부흥이 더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 세대보다 다음 세대가 더 풍성하게 그 약속된 기업을 받아 누리는 귀한 역사들이 우리 가운데, 우리 가운데 일어나야 할 것을 늘 끊임없이 소망하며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삼십삼 절, 삼십삼 절 마지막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시작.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십사 절에 이어서 레위 지파의 기업에 대한 규례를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요단 동쪽 분배를 기록을 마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이 선언은 우리가 물질적 소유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크고 영원한 축복임을 온 공동체 가운데 강의시켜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약을 살아가는 우리 레위지파, 신약의 레위지파는 누굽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기업은 이 땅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영원한 기업이 되심을 끊임없이 여러분 확인하며 이것을 확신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요단 동쪽 땅의 분배의 회고를 통해, 회고를 통해서 두 가지 중요한 영적 거울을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요, 여러분 발람을 여러분 죽였던 이걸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영적 순결을 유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점술가 발람의 죽음이 주는 교훈처럼 세상의 미혹과 타협을 통한 영적 음행을 끊어내고 오직 거룩하신 하나님만을 섬기는 순결한 신앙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 장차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신랑 되신 그리스도께서 땅 가운데 오실 때 그리스도 옆에 서는 순결한 신부로 우리 모두가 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거룩은 무엇입니까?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땅에 여러분 얼마나 타락하고 음행이 가득한 이 세상을 살아갑니까? 그 가운데 우리가 거룩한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가 되어 이 땅, 이 땅 가운데 영적 순결을 지켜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사명을 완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모세가 시작하고 여호수아가 완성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맡겨진 가정과 교회와 우리의 선교 사역, 이 모든 것을 멈추지 않고 믿음으로 끝까지 완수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기업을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으로 축복합니다. 거듭 말씀드리는 것처럼 우리 진정한 기업은 땅도 재물도 아닙니다. 마지막 삼십삼 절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 것처럼 영적 레위지파인 우리의 유일한 기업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 이것이 우리의 영원한 기업 아니겠습니까? 그들의 기업 되시는, 우리의 기업이 되시는, 바로 영원한 기업이 되시는 하나님을 끊임없이 사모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삶 자체가 복임을 기억하며 날마다 날마다 그 우리 그분을 섬기는 사명에 기쁨으로 순종하여 약속된 기업을 온전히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기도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공평하신 하나님, 제게 가장 필요하고 알맞은 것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지만 때로 욕심 때문에 다른 사람이 가진 것을 탐내기도 했음을 회개합니다. 저의 영원한 기업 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만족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제 인생의 가장 큰 상급임을 고백하게 하소서. 말씀을 기억하며 주 한번 쳤고 기도하도록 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은 우리의 영원한 기업은 하나님이 되심을 우리가 말씀 가운데 깨달으며 고백합니다. 영원한 기업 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함께하는 삶 자체가 이것이 축복임을 우리 또한 말씀 가운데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영원한 기업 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날마다 주 앞에 가까이 나가는 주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저 우리의 유일한 기업, 영적 레위 지파인 우리의 유일한 기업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 이 자체가 우리의 유일한 기업임을 말씀 가운데 깨닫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그분을 섬기는 사명에 기쁨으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약속된 기업을 온전히 누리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땅을 살아갈 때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로서 정말 우리 함께 영적 순결을 지켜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타락하고 패역하며 음란한 그 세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이 세대 가운데 거룩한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가 되어 정말 영적 구별됨 거룩을 지켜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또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들, 우리 함께 전임 우리 세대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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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선 세대가 함께 일어났던 그, 그 사역들을 끊임없이 우리가 헌신과 충성으로 이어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다음 세대 영적 부흥을 허락하사 우리의 사역보다도 더 풍성한 영적 부흥이 우리 다음 세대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저 그래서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 세대를 걸쳐 이어나가는 아름다운 사역을 통하여서 이 땅에 놀라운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열방과 우리 미전도 종족들과 또 함께 함께 많은 불신 영혼들, 우리가 함께 우리가 찾아야 될, 우리 함께 우리가 복음으로 영적 전쟁을 벌여나갈 될, 영적 정복을 이뤄야 될 많은 사명들이 우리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의 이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십자가 복음으로, 그 복음으로 그 불신 영혼들에게 사로잡혀 있는 어둠의 권세들 무찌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결박하게 하여 쫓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리가 함께 그 십 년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귀한 사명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충성스럽게 그 사명을 이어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